<laughs> 아, 춤추는 거 너무 귀여운데. <laughs> 에이, 지지야, 지지! 야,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 나쁜 행동에 대해 훈계하기. 음식으로 장난치는 거 아니다. 음식 귀한 줄 알아야지. 응? 어쩌라고 얘. 띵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심즈입니다. 우리 저번에 트순이 키우기 <laughs> 하다가 말았었는데 여기 트순이가 아직 기다리고 있네요. 너무 오랜만이죠? <laughs> 얼마 전에 심즈포가 무료로 전환되었던 사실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실까요? 이번에는 대규모 무료 업데이트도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 유아 관련해서 되게 다양한 특성들이 많이 생기고 아기가 성장하면서 다양한 추억들을 쌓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많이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새로운 확장팩까지 이번에 삼월 이십이일 날 출시가 되었는데요. 함께 성장하는 거에 관련된 확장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유아 업데이트와 그로잉 투게더 확장팩에 맞춰서 로나딩 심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어린 시절을 생각해보면서 유아 로나딩, 어린이 로나딩, 청소년 로나딩, 그리고 현재 어른 로나딩 버전 이렇게 네 가지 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아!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로나딩이니까 양갈래 머리를 해야겠죠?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 막 이런 머리 됐어. <laughs> 세상에. <laughs> 눈썹을 좀 바꿔줄게요. 어렸을 때 별명이 신짱구였거든요.
짜잔.
요거는 너무 강인해 보이고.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머, 치아도 만들 수 있네. 앞니만 있어. 유아라서 그런지. <laughs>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말하길 되게 얌전하고 조용한 성격이었다 그랬어요. 어, 천사로 할까요? 성격? 그래서 안녕, 내 이름은 나딩. 로. <laughs> 로나딩. 이렇게 유아, 로나딩 만들었고요. 어린이. 지금 외관상으로 봤을 때 한 초등학생 정도 돼 보이거든요. 초등학생의 로나딩을 생각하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제가 아이돌을 엄청 좋아했어요. 빅뱅이 엄청 잘 나갈 때였는데요. 나도 꿈은 아이돌이 될 거야 이러면서 막 빅뱅 팬클럽 가입하고 막 이랬었던 <laughs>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음악 애호가로 하겠습니다. 어린이 로나딩은 이렇게 완성할게요. 청소년 때부터는 눈썹을 다듬고 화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짜잔! 청소년의 로나딩입니다. 이때는 아무래도 학생이다 보니까 교복을 입은 모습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고등학생 때 저를 생각해보자면 짜릿한 인생, 규칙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삶을 통해 인생을 최대한 즐긴 것이 목표입니다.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습니다. 약간 어린이와 유아 때와는 성격이 좀 많이 달라졌어요. 공감성이 좋음, 공감성이 좋은 심은 동료 십 대들과 더 빨리 친밀한 관계를 형성합니다. 어, 맞아요. 고딩 때 저를 생각해보자면 이때 질풍노도의 시기가 찾아오죠. 사춘기, 다혈질입니다. <laughs> 아, 짜증나!
Noog.
<laughs> 의리! 맞아, 의리. 친구들과의 의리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Woohoo! Hip! Uh.
음. 청소년 때 로나딩은 이런 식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른이니까 어른 머리는 좀 차분한 느낌으로. 어른 현재의 저의 성격을 한번 보자면 세계적인 유명인, 이 심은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싶어합니다.
Oh.
맞죠? 엄청나게 유튜브가 유명해졌으면 좋겠어. <laughs> 자아도취?
Sunap!
어, 자아도취 좀 있는 것 같습니다.
Aramboya.
<laughs> 그리고 음, 좀 영상 만드니까 좀 창의적이라고 할까요?
Oh, Lunkus.
그리고 좀 완벽주의자 성향이 또 좀 생긴 것 같습니다.
Inja.
자, 그래서 이렇게 로나딩의 유아부터 어린이, 청소년, 그리고 현재 성인의 모습을 심즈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심즈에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방금 제가 만든 것처럼 여러분들 유년 시절과 그리고 앞으로 되고 싶은 자신의 모습을 닮은 유아, 어린이, 청소년, 어른심을 각각 만들어서 여기 가족 저장하기가 있거든요. 여기 가족 저장하기에다 저장을 하신 후에 해시태그 이에이 giveaways 심생네컷 추가해서 이렇게 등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상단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이벤트 지원 폼에다가 심즈 아이디를 등록해서 이벤트에 지원을 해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일 등에게는 소니 카메라 제공해드립니다. 오! 마구마구 지원해주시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만든 로나딩 심들을 이용해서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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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여기가 바로 로나딩 가족들이 살 집인데, 어, 집 좋은데? 어머, 가구 되게 예쁘다. 집에 티비도 있는데 티비 되게 작다. <laughs> 야, 뭐가 보이긴 하니? 욕구 플래시카드 보여주기라는 거가 생겼는데?
Swarsa.
Simbozi, Shanisi go.
Kithara. Apliva?
아, 원하는 걸 얘기하는 거를 카드로
Blargy. Apliva?
가르치나 봐요.
Verona.
Las Karenzi.
아기한테 이렇게. 아, 요런 게 생겼구나.
Zoy.
이런 식으로 애기랑 의사소통하는 걸 가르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기 로나딩 다 틀리고 있죠? 플래시 멀미, 플래시 카드를 가지고 노는 것 때문에 좀 쉬면 안 될까요? 너무 집중해서 공부하는 건 지루해요. <laughs> 공부 싫어하는 것도 저랑 너무 똑같네요. 새로운 가족 관계성, 장난스러움. 나딩과 나딩은 한 쌍의 만담꾼처럼 같이 있으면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당연하지! 나니까! <laughs> 나랑 내가 대화하는데 얼마나 잘 맞겠어. <laughs> 이들이 같은 방에 있으면 항상 왁자지껄합니다. 나딩과 나딩의 가족 관계성의 장난스러움이라고 말해도 좋을까요? 그래요.
Oh, no, Sneezo.
아주 죽이 잘 맞지. 어?
Avenue Smishy.
스스로가 대화하고 있으니까.
<laughs> Grinoy Hoiby. Ulak
<laughs> 아, 춤추는 거 너무 귀여운데.
Jimla? Kiava Labe.
<laughs> 신났네, 신났어. 너무 귀엽다.
Niffle. Zerpo Noosh.
어머, 어머. 이런 것도 먹어? <laughs> 귀여워. 아, 되게 너무 귀여워. 에이, 지지야, 지지! 야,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 벌받아.
Sune.
나쁜 행동에 대해 훈계하기. 바로 혼내. 음식으로 장난치는 거 아니다.
Mila.
음식 귀한 줄 알아야지. 응? 어쩌라고 얘. 모션이 좀 더 자연스러워졌어요.
Bonanza? Schlof.
이게 대규모 업데이트해서 일어난 건가 봐. 드러난 성향 방랑자. 나딩은 항상 뛰어다니는 것 같습니다. 방랑자 성향이 있는 유아는 바닥에 내려놓으면 쪼르르 달려가 버립니다. 이들은 주의 깊게 지켜보는 게 좋아요. 모든 유아는 서로 다르며 세 가지 유아 성향 조합을 가지는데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드러납니다. 나딩의 새로운 성향에 대해 자세히 읽어보려면 심로즈 패널의 특성 섹션을 참고하세요. 음흠. 아, 이런 식으로 원래 천사만 설정하고 만들었는데 방랑자 특성이 생겼네요.
Reginu.
어, 우리 나딩이 졸리다고 합니다. 잠들 때까지 나딩에게 책 읽어주기.
Shimara Gorst.
아! <laughs> 잠옷, 잠옷 겁나 귀여워.
Zanaki.
왜 선글라스 입고 자는 거냐고. <laughs> 뭐야, 너무 귀엽잖아. 완전 힙하네요.
Lunasig. Vinaya Wallake.
나딩 겁나 힙함. 옛날 옛날 아주 무서운 공룡이 살았답니다.
Oskana Birosh Ambuya. Yumful Thernoi Nulades Yikla Arogba. Oskanal Birosh Kifaya.
어, 이렇게 책 읽어주면서 재우면은 상상력 기술이 생기나 봐요. 잠들었어. 너무 귀엽다. 어?
Nisoda.
드러난 성향, 잠자기 싫어.
B B.
나딩은 잠을 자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야, 일어났어! 잠을 자기 싫어하는 성향을 지닌 유아는 겨우 잠이 들었다가 또 금방 깨어나면 잠을 자지 않으려고 보호자에게 다양한 것들을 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아주 아주 지칠 때까지 혼자서는 자지 않으려고 합니다. <laughs> 우리 나딩이 매우 골치 아픈 아이구나.
Nuba. Sparmy. Impa.
너 또 어디 가니?
Wanuba.
야, 너 졸리대.
The Benzi Kimbalaya Ramonas Arrow.
잠 좀 자라고. 잠 좀 자라고.
Hubi Napa.
다시 자라.
Enzanu Craney.
아, 싫어요. 싫다고요.
Hmm.
책 읽어줄게. 자라.
Hmm. Wabahai Sochim. Hey Arashub Nu Ya.
잠들었다. 휴. 이젠 일어나지 않겠지? 이불 덮어주기.
Oh, Nashaya.
잘 자.
Um. Huh.
오, 이제 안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도. 오, 잘 잔다, 잘 잔다. 잘 잔다.